빵빠라빵빵빵빵. 친구들 안녕하세요, 빵신이에요. 오늘은 입양섬에 새로운 친구가 왔다고 해서 한번 그 친구를 만나보러 가려고 해요. 같이 가볼까요? 자, 구독자 릴리님이 선물해주신 자동차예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이 자동차를 타고선 가보겠습니다.
와우!
입양섬에 어떤 친구가 놀러왔길래 지금 그 친구한테 잘 보이려고 엄청 뭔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자, 와, 캠핑카 같은 건가? 엄청 멋있네. 엄청 이쁜데? 위에 뭐 안테나 같은 것도 달려있고 엄청 이쁘네. 이야, 갖고 싶다, 갖고 싶어. 어, 바로 이 친구, 이 친구. 이야, 네가 소문으로만 듣던 입양섬의 새로운 친구구나. 몸통을 아주 소시지처럼 통통하니 아주 이쁘게 잘 빠졌고. 오, 발바닥 봐. <laughs> 와, 발바닥 봐요. 이야, 발가락 봐. 오, 통통하니 아주 잘 먹었나 보다. 이야, 새카만 코와 새카만 눈동자, 쫑긋한 귀까지. 이야, 엄청난 귀여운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친구예요. 이름은 스쿠비네요. 스쿠비.
빵신, 지금 이렇게 한가롭게 얘기할 때가 아니야. 나 지금 목걸이 잃어버려서 되게 속상해. 내 목걸이를 찾아주지 않을래? 목걸이 찾아주면 내가 너 친구 해줄게.
알았어, 알았어. 그럼 빵신이 스쿠비의 목걸이를 찾아줄게. 근데 어떻게 찾으면 돼?
아, 내가 자동차를 줄 테니까 이 자동차를 타고선 목걸이를 찾아가봐.
스쿠비, 저 버스를 지금 나한테 주는 거야? 네가 저기 있는 산타 할아버지보다 낫다, 야. 저 할아버지는 맨날 뭐야, 선물 사가라고 그냥 하고 선물은 주지도 않고 말이야. 어쨌든 뭐 준다니까 고맙고, 그럼 이 화살표를 따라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걸어가겠습니다. 어! 어! 친구들 이거 봐, 이거 봐. 우와, 스쿠비의 목걸이 같아요. 목걸이. 저기 여, 뭐야, 스쿠비 이름 이니셜 표시도 돼 있는 것 같고요. 우와, 이거 그냥 가져가면 되나?
와우!
다시 스쿠비한테 말을 걸어볼게요. 와, 근데 스쿠비 너 너무 이쁘다. 너무 귀엽다. 스쿠비, 너 내 거 해라. 나 이 목줄 줄 테니까, 이 목걸이 너한테 줄 테니까 오늘부터 너는 내 거 하는 거야. 알았지? 오늘부터 우리는 일 일.
와, 빵신, 내 목걸이를 찾아줬네. 와, 고마워. 어때, 내 목걸이 엄청 멋있지? 목걸이를 찾아줬으니까 약속대로 빵신의 친구가 되어주겠어.
어, 그러면 스쿠비가 이제 빵신의 펫이야? 스쿠비가 갓난 펫으로 들어왔네?
와우.
소시지 몸매를 갖고 있는 스쿠비를 드디어 빵신의 펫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어, 야, 스쿠비. <laughs> 야, 너 씨 안겨있는 모습 왜 이렇게, 이렇게 웃기냐? 아, 참. 지금 스쿠비가 들어왔는데, 어, 날타라, 날타로 들어왔어요. 날타로. 아, 오월 십팔일까지, 오월 십팔일이 지나면 스쿠비는 사라지네요. 자동차도 사라지는 건가? 자동차도 보면은, 어, 맞네. 오월 십팔일 이후에는 자동차도 사라집니다. 아, 되게 아쉽네. 아, 근데 이거 스쿠비 꼬리가 <laughs> 아, 스쿠비 미안한데 이거 너 꼬리가 저거랑 자꾸 비슷하게 생겼다. 우리 가끔 점프맵 하면은 장애물 중에서 똥 있잖아요, 똥. 아, 이 스쿠비 미안한데 자꾸 이 똥이랑 닮았냐. 아, 이게. 자, 스쿠비를 갓난 펫인데 얘를 또 어른으로 키우면은 저게 된대요. 또 뭐를 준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 스쿠비? 너를 어른으로 키우면 또 뭐가 있는 거야?
일단 한번 키워봐.
크, 넌 정말 정말 잘 퍼주는 아이구나. 아유, 우리 스쿠비가 산타 할아버지보다 낫다. 산타 할아버지, 좀 스쿠비 좀 본받아요. 맨날 장사할 생각하지 말고 선물을 좀 나눠주란 말이에요. 아유, 장사를 해야지 나도 먹고 살지. 너무 그러지 마. 자, 친구들, 두 시간 동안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스쿠비를 어른으로 성장을 시켰습니다. 어른으로 성장을 시켰더니 글쎄 스쿠비가 선물을 또 준다네요. 와, 스쿠비 정말 너는, 너는 정말 산타다. 강아지계의 산타다 정말. 자, 스쿠비가 뭘 줬는지 한번 볼게요. 자, 명탐정 세트 의상을 준 것 같아요. 코수염, 다 모자, 돋보기를 줬는데, 자, 스쿠비한테 한번 착용을 시켜보겠습니다. 자, 명탐정 모자. 어? 아, 스쿠비는 의상이 강아지 옷이 입혀지지가 않네요. 그럼 다른 친구들한테, 아, 자기가 또 선물 주고 자기는 또 안 받겠다는, 와, 스쿠비 정말, 야, 마음씨가 아주 아름답네요. 그러면 다른 펫한테, 빵신의 다른 펫한테 의상을, 스쿠비가 선물로 준 의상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우리 냥냥이한테 한번 입혀볼까?
와우.
냥냥이 소환. 자, 그럼 냥냥이한테 스쿠비가 선물로 준 옷들을 한번 입혀볼게요. 와, 이러니까 정말 명, 명탐정 고양이 같아요.
아하.
자, 냥냥아, 이거 스쿠비가 선물로 준 거야.
와우.
와, 어때? 마음에 들어? 오늘 처음으로 스쿠비를 만났어요. 처음 만났는데 좀 있으면 또 헤어져야 된대요. 오월 십팔일이 되면 헤어질 수밖에 없지만 그 전까지 스쿠비랑 아주 재밌게 놀겠습니다. 스쿠비가 정말 좋은 선물도 주고 해서 너무 기쁜데, 아, 놀 수 있는 시간이 얼마 없다는 게 정말 아쉽기만 하네요. 자, 그러면 십팔 일까지 스쿠비 우리 같이 재밌게 놀아보자. 입양섬에서 신나게 놀아보는 거야. 알았지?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만날게요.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안녕.